요한복음 13장을 여러분이 이해를 하시려면 13장 1절 말씀을 한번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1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은 이제 자기의 때가 다 되어가는 것을 알고 계시고 제자들과 작별 인사를 해야 될 때 되는 시간이 온 겁니다. 이렇게 이야기하시죠. 예수님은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신다. 여러분, 이 말씀 속에는 예수님은 우리가 어떤 상황이 있든 어떤 조건에 있든 결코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선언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실망시켜도 때로는 예수님을 배신할지라도 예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할지라도 예수님은 결코 우리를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사랑하신다는 그런 고백입니다. 그런데 이어지는 내용 가운데 보시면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배신할 건 이야기가 나옵니다. 사람들이 그렇게 예수님을 배신할 수 있다. 그의 사랑하는 제자마저도 그를 배신할 수 있다. 그러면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세상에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게 될 것이다. 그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마지막 부분에 이어지는 내용은 또 우리가 그렇게 존경하고 수제자로 알려진 베드로마저도 예수님을 부인할 것이라는 충격적인 예언으로 13장이 마무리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다. 우리는 이 말씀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 사랑의 은혜를 입어 예수를 믿고 하나님을 섬기는 성도가 되었기에 오늘 저와 여러분이 예배하는 자리에 하나님을 예배하러 온 줄로 믿습니다. 여기 있다는 그것만으로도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고백이 우리가 나타내고 있는 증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요한계시록 2장 3장에 보면은 사도 요한이 일곱 교회 아시아에 보내는, 아시아 일곱 교회에 보내는 마지막 들으는 충고의 말씀, 조언의 말씀이 나옵니다. 그 에베소 교회를 향하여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책망할 것이 하나 있는데 너희가 처음 사랑을 버렸노라. 첫사랑을 버려버린 것에 대해서 책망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에베소 교회는 다른 것은 잘하고 있었는데 하나님에 대한, 주님에 대한 첫사랑을 버려버렸다. 이렇게 책망을 듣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처음 예수를 고백할 때, 맨 처음 교회 올 때는 사실은 우리가 뭔지 잘 모릅니다. 여러분, 교회에 들어오면서 첫 발걸음이 얼마나 두려웠습니까? 얼마나 어색했습니까? 때로는 얼마나 개면적기까지 한 적도 있었을 겁니다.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저는 교회 첫 발걸음을 내디디면서 너무 어색했습니다. 도대체 아는 게 있어야 하나. 사람 앞에 서는 것도 두려웠고 낯가림이 심했던 제 입장에서는 낯선 교회 풍경이 하나하나 익숙한 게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찬송도 몰랐고 신약도 몰랐고 구약도 몰랐습니다. 성경 찾기도 힘들었습니다. 사도신경이 어디에 있는지도 몰랐고 주기도문이 뭔지도 몰랐습니다. 모든 게 낯설었고 당황스러웠습니다. 그러니 저에게 천국을 믿으라고 하면 천국이 믿어지겠습니까? 하나님을 믿으라고 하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믿어지겠습니까? 그냥 교회에 오는 것은 좋은 사람 되려고, 착한 사람 되려고, 바르게 살라고 오는 줄만 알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주님이 제 마음을 두드리셨고 저는 주님을 만나면서 얼마나 울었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모든 것이 믿어졌습니다. 성경이 믿어지고 하나님의 소망, 천국에 대한 확신이 오고 예수 믿는 것이 최고의 행복이고 최고의 보람으로 느껴졌고 내가 만난 예수를 전하고 싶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처음 주님을 만났던 그 순간은 어떻습니까? 종교적으로 들어온 발걸음 말고 말씀 중에, 찬양 중에, 기도 중에 내 가슴을 울렸던 주님과의 만남, 그 감동, 그 순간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아직도 경험하지 못했다고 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가슴을 만져주는 그날이 속히 올 수 있기를 기도하겠습니다. 말씀 가운데 주님을 만났던 그 감동도 오늘 본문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팔아버리고 수제자 베드로는 예수님을 부인하고 그리고 에베소 교회는 첫사랑을 잃어버리고 그것이 우리의 약한 모습입니다. 사랑한다고 고백해놓고도 부인할 수도 있고 사랑한다고 주님을 따라와 놓고도 배신할 수도 있고 첫사랑의 감동에서 울며 예수님이 좋다고 천국을 소망하며 걸어오다가도 그 사랑을 잃어버릴 수 있는 게 우리의 모습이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사랑하신다. 이 땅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고 포기하지 않으신다. 결탄코 주님은 우리를 포기하신 적이 없다고 선언하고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요즘 대한민국은 메르스라는 중동호흡기 증후군으로 두려움과 공포에 떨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런 인생의 약함을 또 느낍니다. 질병 앞에서도. 어쩌면 옛날 우리 조선시대에 홍역 앞에서 마마 무슨 그 두름 전염병이 한번 쓸고 가면은 한 마을이 사라지고 지역이 사라졌던 그런 쓰라린 아픔이 있었던 과거가 있죠. 이런 질병 앞에 우리는 연약한 우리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근데 사실 그것뿐만이겠습니까? 지금도 병원에는 많은 사람들이 다양한 병으로 누워있고, 저와 여러분도 여러분 병을 앓게 되면 모든 게 싫어지는 순간이 옵니다. 얼마 전 영국에서는 그 앙케이트 조사하는 의학 전문의가 내는 발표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전 세계 인구 가운데 아무런 질병도 없이 건강한 사람은 여러분 얼마나 될 것 같습니까? 깜짝 놀랐는데 4%밖에 안 된답니다. 96%에 이르는 사람들은 뭔가 어떤 질병이 시달리고 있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5가지 정도의 질병을 함께 갖고 있는 사람이 무려 3분의 1이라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호흡기 증후군이니 메르스에서 너무 두려워할 건 없다고 생각하는데요. 어쨌든 병든다는 것은 우리에게 즐거운 소식은 아닙니다. 어떤 질병이든 우리에게 찾아오면 몇 가지 증상이 나타나죠. 입맛을 잃어버리고 식욕이 떨어지고 모든 것이 귀찮아지고 아픔이 오고 뭐 그런 현상이 오는데, 자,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가룟 유다의 배신이나 베드로의 부인이나 에베소 교회의 첫사랑을 잃어버린 이런 것들을 우리는 영적 질병에 걸렸다, 영적 가슴앓이라 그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영적 질병입니다. 여러분, 입맛을 잃어버렸다. 어떻습니까? 영적 질병에 들어보면 우리가 처음 첫사랑을 잃어버렸다는 에베소 교회처럼 예수님의 사랑을 확인했을 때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시편 기자의 고백처럼 꿀송이처럼 달다, 그런 시간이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예배 시간이 기다려지고 성경을 읽는 것이 지루하지 않았고 성경을 처음부터 끝까지 읽어도 또 다시 읽고 싶었고 성경을 1년에 몇 번을 읽어도 질리지 않았던 그런 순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영적인 질병에 걸리게 되면 어느 순간 그 말씀이 입맛을 잃어버리고 사랑이 식어지면 그 맛을 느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몸이 건조한 말씀이 되어버립니다. 성경에 먼지가 끼기 시작합니다. 가까이 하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도통 내 귀에 들려오질 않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감동이 사라져버렸습니다. 첫 번째 증상이라는 거죠. 치료해야 될 첫 번째 증상입니다. 두 번째, 식욕을 잃어버렸다는 표현을 썼습니다. 여러분, 신령한 욕구를 느끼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간절히 사모하지도 않습니다. 그에게는 더 이상 하나님 사랑에 대한 열정이 타오르지도 않습니다. 냉랭해져 버렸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할 때 얼마나 감격했는지 모릅니다. 그 사랑에 울고 그 사랑에 감사하고, 그래서 여러분, 성도로 가는 길은 정말 기도하는 것과 말씀 가까이 하는 것과 찬송하는 것으로 즐거움이 되었던 순간들이 있습니다. 어려운 문제가 있어도 염려하지 않았습니다. 기도하면 돼. 힘들고 어려울 때 말씀을 가까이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이면 돼. 여러분, 사실 그런 적이 있습니다. 정말 어려웠던 순간 하나님의 말씀 한 절이 내 마음을 사로잡아 버렸던 순간들, 그리고 그 말씀 때문에 더 이상 장을 넘기지 못하고 성경에 눈물을 떨어뜨렸던 그런 순간들, 그리고 그 말씀이 힘이 되어져서 그 말씀을 묵상하면서 암송하면서 세상을 향해 나아갔던 그런 순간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그런 모든 것이 사라져버리는 것, 기도하기도 싫어졌습니다. 말씀 읽기는 더더욱 싫어졌습니다. 찬송보다는 세상에 있는 낙이 더 좋아져 버렸습니다. 영적 질병 상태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신령한 사랑이 줄어든다고 그럽니다. 세상을 사랑하면 사랑할수록 하나님의 신령한 사랑은 점차 줄어갑니다. 한때는 고귀한 하늘의 성품을 가지고 천국 언어를 사용하고 선한 열매를 맺으며 하나님 사랑으로 세상을 바라봤던 그런 모든 신령한 것들이 어느덧 내 안에서 사라져버린 순간이 찾아왔다는 거죠. 냉랭해져 버렸습니다. 거룩에 대한 관심이 사라져버렸습니다. 그리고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이 흘러가 버리는 것입니다. 그러니 자연스럽게 예배에 소홀하게 되고 기도에 소홀해지게 됩니다. 이런 영적 질병에 걸리면 하나님을 경배하는 게 더욱 소홀해집니다. 신령한 의무를 형식적으로 감당하게 됩니다. 더 멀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바이올린을 켜는 음악가들에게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현이 느슨해지면 어떤 명연주가라도 좋은 소리를 낼 수가 없습니다.
예배를 소홀히 하고 기도를 멀리하고 말씀을 멀리하고 찬송을 멀리할 때 우리의 영 안에 있는, 우리 속 안에 있는 영은 이미 시들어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런 상황들에 대해서 이야기하시는 것이죠. 영적 질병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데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우리는 배신하기도 하고 부인하기도 하고 첫사랑을 버려버리기도 하고 그럴 수 있는 인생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입니다. 아가페 사랑이죠. 이 아가페 사랑이 여러분 뭐냐고요? 에로스 사랑, 필레오 사랑, 그리고 스톨게, 쉽게 말하면 부모와 자식 간의 사랑이나 이생 간의 사랑이나 친구 간의 우정, 그런 정도의 사랑이 아닙니다. 우리는 이 아가페 사랑을 하나님만이 하는 사랑이라 그렇게 정의를 내리기도 합니다만은 헬라적 의미는 꼭 그렇지만도 않습니다. 대등한 사람들 간의 존경과 호의를 아가페 사랑이라고 헬라적 의미는 그렇게 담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다른 사람을 대하면서 내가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하나님이 나를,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해 주셔서 하나님이 나를 대등한 위치로, 예수 그리스도의 위치로 우리를 올려주신 것에 감사해서 그 사랑을 나누는 성도들이 남을 무시하지 않는 것입니다. 남을 동등하게, 가난한 사람, 어려운 사람, 가진 것 없는, 배운 것 없는, 아무것도 없는 사람을 무시하지 않습니다. 나와 동등하게 생각하고 그에 대해서는 같은 존경을 가지고 같은 호의적인 사랑, 나와 많은 것에서 부족한 게 느껴지는 세상의 조건으로 부족할지 몰라도 결코 그를 무시하지 않고 차별대우 않고 같이 여기는 사랑, 그것을 아가페적인 사랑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은 지위고하에 따라 높고 낮음을 자랑하지만 성도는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그 사랑을 입어서 나 같은 것을 하나님이 사랑으로 끌어올리셔서 예수 안에 두시고 예수가 내 안에 오신 것처럼 내 주변에 있는 이웃을 그렇게 사랑하는 것, 아가페 사랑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일본에서 얼마 전에 있었던 실제 이야기입니다. 9년 전 이야기로 되어 있는데요. 2006년 7월에 결혼을 약속한 두 젊은이의 이야기입니다. 나카하라 히사시라는 34살 먹은 총각하고 나카하라 마이라는 32살 된 아가씨의 이야기입니다.
2007년 3월에 일본 오카야마에 있는 아벨리우루 영빈관에서 결혼 날짜를 잡았습니다. 그런데 결혼식을 앞두고 3개월 전에 항-NMDA 수용체 뇌염이라는 희귀병에 신부가 걸리게 됩니다. 알지도 못하는 질병입니다. 우리는 희귀병인데 잠시 심장이 멈춰버려서 생명이 위험한 순간도 있었고 결국 결혼 3개월 앞두고 혼수 상태에 빠져버렸습니다. 우리가 말하는 식물인간이 되어버린 것이죠. 그런데 그렇게 6년이 지나갑니다. 근데 이 총각이 6년 동안 그 옆에서 신부를 기다립니다. 결혼식을 취소하지 않고 예식장에 가서 무기한 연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다른 여성들의 많은 소개를 하는 이웃이 있어도 그녀가 회복되기만을 기다렸습니다. 그런 그의 사랑이 전해졌을까요? 6년 후에 기적적으로 식물인간에 놓였던 그가 의식을 회복합니다. 기적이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가 어느 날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은 누구시기에 항상 제 옆에 있는 겁니까? 기억 상실증에 걸려버렸습니다. 자기를 한결같이 찾아오는 남자를 낯선 남자로 기억하지를 못했습니다. 그때 이 사시가 이렇게 말합니다. 괜찮아, 나의 너의 기억이 돌아올 때까지 난 더 기다릴 수 있어. 히사시의 끝나지 않는 기다림. 그러던 어느 날 수초 속에서 이 아가씨가 결혼식 날짜와 스티커 사진을 발견합니다. 그리고 마치 영화 속 이야기처럼 서서히 기억을 되찾게 됩니다. 2014년 12월 21일 2년간의 재활 끝에 치료 끝에 두 사람은 결혼식을 올리게 됩니다. 8년 전 약속했던 바로 그 예식장에서, 그리고 둘은 부부로 새로운 출발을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처음에 본 쌍둥이, 한 아이는 건강한데 한 아이는 죽었을 때 엄마는 그 아이를 안고 싶었습니다. 안아보고 그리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네 엄마다. 나는 너를 사랑한다. 그 어린 이제 피덩이죠. 캥거루 케어라고 답이 되어 있는데 가슴에 안고 나는 너를 사랑한다. 사랑한다. 2시간의 그 사랑 고백 끝에 죽었던 아이가 살아났고 그 아이가 기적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6년을 식물인간으로 있는 배우가 될 약혼자를 기다렸던 그 사랑. 여러분, 이런 것을 보고 그냥 에로스적인 사랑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냥 흔한 스톨게 그런 사랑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 엄마가 죽어 있는 태어난 태아와 같은 그 아이를 가슴에 안았던 것은 아가페적인 사랑입니다. 6년을 기다린 신부를 식물인간을 바라보며 기다려준 남자의 사랑은 그냥 에로스 사랑이 아니고 아가페적인 진정한 사랑입니다. 주님이 제자들에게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이 말은 그런 에로스적인 사랑으로 끝나는 사랑이 아닙니다. 단순히 내 자식의 사랑, 부모 사랑이 아닙니다. 친구의 우정 정도가 아닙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그러면 세상이 너희를 보고 나를 볼 것이다. 그러면 세상은 너희를 보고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는가를 보여주시기에 주님을 보내시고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나는 너희를 끝까지 사랑한다. 배신하고 있는 유다도 사랑하고 나를 부인할 베드로도 사랑하고 첫사랑을 잃어버린 에베소 교회도 나는 여전히 사랑한다. 그와 같이 너희를 향한 내 사랑은 끝나지 않았다. 나는 너희를 포기한 적이 없다. 나는 너희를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한다. 너희가 너희를 용납할 수 없는 그런 순간에도, 우리가 감히 주님 앞에 설 수 없는 그런 불충스러운 순간에도 주님은 우리를 향한 사랑은 변함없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그렇게 말하시는 겁니다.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우리에게는 사실은 그 사랑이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우리를 동등한 자리로 올려주십니다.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는 것처럼 사랑할 수 있는 자리로 우리를 끌어올리시고 주 안에서 사랑할 수 있다라고 우리를 격려하시는 겁니다. 엄마의 그 사랑이나 약혼남의 그 사랑이나 그건 단순한 이성적인 사랑, 부모의 사랑이 아닙니다. 주님이 말씀하시는 아가페적인 사랑입니다. 주님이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신 겁니다. 우리를 끌어올리셨습니다. 죄와 허물로 죽었던 우리를 끌어올리시고 아가페 사랑의 자리로 예수 안에서 끌어올려주셨습니다. 그리고 서로 사랑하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교회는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충만한 곳이어야 됩니다.
그냥 내가 좋아하는 사람, 내 마음에 드는 사람, 그런 사랑으로 그친다면 그것은 교회가 아닙니다. 친목단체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내 마음에 안 들어도 조금 부족해도 조금 연약해도 감싸주고 아가페적인 사랑을 나누는 것, 이곳을 주님은 교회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내가 너희를 그렇게 사랑했노라. 나는 너희를 포기하지 않았노라. 나는 끝까지 너희를 사랑하노라. 그러므로 너희가 내 안에서 서로 사랑하면 세상이 너희를 보고 나를 볼 것이고 세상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아가페 사랑을 입은 성도입니다. 에로스도 스톨게도 그리고 우정도 아닌 진정한 주님의 사랑을 입은 거룩한 백성이 되었습니다. 우리에게 없었던 진정한 사랑이 우리 안에 찾아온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서로 사랑하라. 사랑하면 보입니다. 사랑하면 보이는 게 있습니다. 주님을 진심으로 사랑하면 말씀이 내 안에 오는 게 있습니다. 주님의 은혜가 내게 오는 게 있습니다. 이웃을 진심으로 사랑해 보면 진정한 사랑이 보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구원받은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세상이 우리를 보고 주님을 보게 될 것이고 우리가 진정한 주님의 제자인 줄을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